그러면 전진이라는 저 이름은 본명은 아니죠?
예. 용진이에요. 전용진.
아, 전용진인데 용자를 빼고 전진을 했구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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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아, 진짜 그 진짜 저 good idea다.
예.
아, 근데 그렇게 생각이 나던가요?
<laughs> 어, 그렇죠.
아, 전용진에다가 아, 용자를 빼면 전진이니까 아니 용진이라 해도 되잖아.
예. 그렇죠.
그죠?
그것도 되고 하는데, 어, 뭐 전용진도 괜찮다고 막 그랬어요.
예. 용진 뭐 뭐 용진도 나쁘지는 않아. 예. 예, 예, 예.
처음에. 근데 부자가 아무래도 어, 외자로 가는 게 좀 외우기도 쉽고 얼른 들어오는 것 같아서 좀 여러 가지를 전에다가 붙여봤는데 전, 전자는 이제, 이제 붙여놓고 해봤는데 전진이 제일 낫더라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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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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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디 뭐 혹시 뭐 진용은 생각 안 했습니까?
그래서 예, 예.
진용.
그건 안 해봤어요. <laughs> 진영, 진영, 전, 어, 전시, 예.
<laughs> 전용진에다가 진용, <laughs> 진용 거꾸로 해가지고 진용.
성, 성은 진전도 전진이나 마찬가지죠.
예, 예.
뭐 진전이 있다.
그렇죠.
아, 예, 나 나아갈 진에 뭐, 예, 그냥 순서만, 예, 예, 그렇죠.
진전이 있다. 어, 예, 진전이 있다. 어, 예, 나갈 진짜. 예, 무슨 진용을 갖추다 할 때 진용. 예, <laughs> 진용을 갖, 아, 진용, 아, 전진.
예, 순서만 바뀌는 거지 뜻, 뜻은 같은 거죠.
아, 아, 전진.
거의 같아요.
이야, 이거 정확해서 나쁜 이름은 아닌 것 같아.
예,
전진. 예, 후진 아니고 전진.
예.
오직 전진만 있다.
예.
예, 아, 나갈 진짜, 진짜.
앞전에 이제 나아갈 진, 앞으로만 나간다.
아, 예, 앞으로 나간다.
예, 예, 예.
예, 참 잘 만들었습니다. 그 본인이 만들었어요? 아니면 옆에 주위, 아, 직접?
예, 제가 만, 제가 한 거예요. 예, 예, 제가 만들었죠.
아, 직접 전진으로.
예, 예.
야, 고민, 이거 한, 한 며칠 고민했습니까? 이 노래 작명하는데.
아, 이거 뭐 하루 저녁 생각했죠.
예.
<laughs> 예, 전,
<laughs> 바로 생각했습니까? 지금 저 뭐야, 은평구, 은평, 은평에 가면은 저 서부경찰서 아니습니까? 서부경찰서 후문에 우리, 어, 후, 후문에 그 우리 저 전진 씨가 가게가 있습니다.
예, 후문, 예, 예, 정이 뭔지 찬미갑니다.
찬미가라고. 참, 아, 그 정이 뭔지 찬미가. 이 찬미가는 어, 본인이 만들었습니까?
예,
지었습니까? 아니면 이게 프랜차이즈는 아니죠?
예, 아니죠. 제, 제가, 예, 제가 진 거죠.
프랜차이즈가 아니죠? 예, 예. 아.
참으로 맛있는 집이다.
아, 찬미가.
찬미가, 예, 네, 예.
아, 참으로 맛있는 집이다. 아, 이거 말 되네. 찬미가. 예.
찬미나 진미나 마찬가지인데, 예, 한글로는 이제 참, 참진짜니까, 어, 참으로 맛있는 집, 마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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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집이다.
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, 참, 아, 참으로, 참으로, 어, 맛있는 집, 집 같았어 가지고 찬미가. 아, 참.
예, 찬미가.
아니, 작명을 참 잘하신다.
<laughs>
<laughs> 예? 작명을.
제, 제, 제가 사실은 뭐 디자인을 했어요.
예.
이제 전에 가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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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구 디자인을?
예, 예, 저도 아이디어,
그러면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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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마치 그, 저 뭐야, 김치찌개하고 또 동태탕, 그죠, 그죠, 낙지볶음, 뭐 이런 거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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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집밥 같은 거. 이 가게, 이 가게는 몇 년 동안 하셨는데?
요거는 이제 삼 년 코로나 막 시작할 때 이제 같이 했죠.
예. 아, 찬미가라는 이걸.
예, 이천 년 이월에 이제 개업을 했으니까.
예. 그래서 보니까 사모님께서 상당히 음식 솜씨가 뛰어나시던데.
예, 전에 는 아구찜도 좀 하고 하고 예, 저 예, 해장국도 해보고 기복이 있어요.
예. 음. 아, 아구찜도 하셨구나. 많이 하셨, 그럼 장사를 많이 하셨네. 예. 그렇죠, 그렇죠.
한번 좀 흥했다 망하고.
참 대단하십니다. 자, 오늘 또 네 번째 노래 뭐 할까요? 네 번째 노래는 어, 아버지의 강.
예, 음, 아버지, 아버, 예, 아버지.
야, 강문경 씨. 강문경. 아, 이 노래 오늘 좋은 노래만 다 이렇게 오늘 뽑아왔네요. 예, 예. 아버지의 강. 예.
아, 저녁 바람에 억새 울고 강기슭에 물새 울면 어디선가 들려오는 아버지의 뱃노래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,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요. 저 강 건너 나루터에 물새 한 마리 슬피 울면 아, 바람에 검게 타신 아버지가 그리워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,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요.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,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요.
예, 아버지의 강. 아, 이 노래는 우리 저 뭡니까? 우리 전진 씨 노래 같아.
예?
아, 요번에 그때 우리 저 김인호 선생님이 은평문화회관에서 그때 할 때 어, 김샘이 잠깐 올라와서 노래 불러라 할 때 이 노래 불렀죠.
어, 이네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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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게 기억납니다. 그래서 내가 이거 바로 찍어가지고 어, 저 뭐야, 저 올렸더만은 아, 조회수가 대단히 잘 나왔어요.
예, <laughs> 예.
<laughs> 예, 이 노래구나.
이게 조회수 많이 올라갔어요.
예, 예, 많이 올라갔어요.
많이 올라갔어요.
엄청 올라갔어요.